안녕하세요. 서울 쉐라톤 디큐브시티 호텔에서 인터뷰를 진행하는 아나운서 이승아입니다. 이곳에서는 이천십구 해시넷 블록체인 컨퍼런스가 진행 중인데요. 자, 그럼 먼저 블록체인 시큐리티의 기태현 대표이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십칠 년째 보안 쪽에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이 년, 작년부터 블록체인 쪽의 보안 이슈를 가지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태현이라고 합니다.
네, 블록체인 시큐리티는 한국의 블록체인 보안 전문 업체입니다. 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이제 블록체인의 이제 보안을 얘기하는 건 원래 이제 일반 인터넷을 이제 보안해서 사용하는 게 블록체인이긴 한데, 현재 블록체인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오픈 소스를 많이 사용하고 오픈, 오픈된 데이터를 가지고 프로젝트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프로젝트 자체를 오픈 소스로 공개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게 이제 해커들의 공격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좀 방어하고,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안전한 고객들의 자산을 지키는 역할을 하는 그런 연구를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네, 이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그럼 이 블록체인 시큐리티와 보안 문제에 대해 협업을 하고 싶다면 어떻게 협업을 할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기본 기술은 서울대학교의 보안 최적화 연구실하고 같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응용 기술, 사용하는 이제 응용 기술에 대한 기수, 그 이슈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특히 이제 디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디앱들을 활용할 때 그 필요한 보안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제 회사에 연락을 주시면 협업을 통해서 새로운 기술을 제공해 주거나 또는 새로운 방안을 제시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보안이 꼭 필요하신 분들 정말 필수인데요. 블록체인 시큐리티가 항상 여러분 곁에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바쁘신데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